예, 안녕하세요. 오늘 30일차고요. 5월 27일입니다. 27일이고 오늘 29km 걸을 거고요. 예, 오늘 아르수아로 갈 거예요. 가는 길에 여기 메리데이 저기 문어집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문어로 굉장히 유명하고, 그래서 여기 순례객들은 누구나 한 번쯤 먹어본다는 그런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그렇게 문어를 좋아하진 않지만 그 문어를 한번 먹어보라고 강추하셔가지고 제가 여기 들렸는데 모르겠습니다. 맛은 어떨지. 여기 이 동네가 문어로 굉장히 유명해요. 저 밑에도 문어집이고 그 밑에 집에도 문어집이고요. 근데 이쪽이 여기가 가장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작은 시골 마을이고요. 지금 한 15km 온 것 같아요. 15km 왔고, 제가 문어 어떤 맛인지 알려드릴게요. 아직 여기 사람이 없네요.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들 많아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문어 하는 데고요. 여기 주인 아줌마고요. 아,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저희가 첫 손님 같고요. 여기 보면 엄청 크죠? 예, 여기 아직 문을 다 안 열어가서 그런데 엄청 큽니다. 예, 사람 겁나게 많은 것 같아요. 이때 오후 되면 순례객들이 오게 되면 아마 사람 겁나게 많이 올 거예요. 보시죠? 엄청 많죠? 예, 굉장히 넓어요. 여기가 꽉 찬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그렇게 유명하다고. 가격은 아마 비쌀 거예요. 저 지금 떨고 있습니다. 돈도 없는데. 어쨌든 먹고 일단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네, 기다리던 문어 나왔고요. 그 요리는 5분도 안 걸렸어요. 5분? 금방 찌는데 야들야들하고, 아, 뭐라 그럴까, 조금 짭조름하고, 어쨌든 야들야들해요. 제가 문어를 많이 안 먹어봐서 모른지, 그리고 약간 느끼한 맛도 조금 있어요. 어떠냐면 맛이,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맛있습니다. 네, 맛은 있는 것 같아요. 이따 제 앞에 있는 사람이 맛 표현하면 그때 또 보여드릴게요. 근데 어차피 맛 표현을 더럽게 못하는데 큰일 났습니다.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맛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뭐 20유로 가까이 된다 그러면은 개짜증 날 수도 있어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자, 드셔보세요.
맛 표현해 주세요. 맛 표현해 주세요.
너무 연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맛 표현 더럽게 못해. <laughs>
정말 한 번 더 먹고 싶은 맛.
한 번 더 먹고 싶은 맛이요? 그게 다예요?
맛있습니다.
그게 다예요?
네.
먹방은 글렀네요. 맛 표현해 주세요.
엄청 빨리 왔네.
빨리 와. 맛 표현해 주세요. 어때요?
진짜 맛있습니다.
맛이 어떻냐고 맛 표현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 부드럽고 맛있고 like 푸딩.
예. 푸딩 맛이에요? 아, 그래요?
이거 맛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커트.
알겠습니다.
너무 샷인가?
맛 표현 좀 해주세요.
너무 부드럽습니다.
그게 다예요?
예.
예, 우리는 먹방하기 틀렸습니다. 스브라 맛 표현 더럽게 못해요. 네, 여기서 먹었고요. 맛은 기가 막히고요. 뭐라 그럴까? 아니, 그냥 올리브유하고 소금만 뿌린 것 같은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11유로예요. 11유로면 우리나라 돈으로 15,000원, 한 16,000원, 17,000원 정도 되네요. 예, 근데 맛은 있습니다. 진짜 먹을만 합니다. 예, 안 먹어봤으면 후회하지 않을까. 예, 그 정도입니다. 어쨌든 뭐 저도 저기 문어 요리를 처음 먹어봤는데, 예, 부드럽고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가게는 여기입니다. 예, 여기는 추러스 가게인데요. 여기 추러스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추러스 한번 먹어보려고요. 들어가 볼게요. 예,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다 거의 현지 사람이고요. 사람 겁나게 많지요? 예, 겁나게 많습니다. 추러스 한번 시켜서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추러스 가게 왔고요. 추러스 시켰고요. 3인분이고요. 이거는 이게 뭐예요?
이거 초콜릿.
초콜릿, 예, 초콜릿이요. 이게 여기다 이걸 찍어 먹으면 돼요. 자, 맛 표현 부탁드릴게요.
아니다. 캐리비안 베이보다 맛있다.
장난해?
아, 캐리비안 베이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게 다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게 다예요?
저한테 부담감을 주지 마세요.
<laughs> 맛표현 부탁드릴게요.
맛있어요.
예, 예, 저희 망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고 짭조름하고요. 담백해요. 예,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처음에 먹었던 추로스 가게만큼 맛있어요. 네, 맛있습니다. <coughs> 추로스 전문적인 가게였고요. 한 사람당 한 3유로 조금 더 하는 것 같아요. 다른 건 안 팔고 거의 추로스만 팝니다. 12시까지만 장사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문 닫고 다시 4시. 여기 아침에 주로 여기 스페인 사람들이 먹는 게 이 추로스하고 커피 아니면 추로스하고 아까 제가 먹은 초코 그거 먹는 것 같더라고요. 예, 어쨌든 맛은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이 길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면 저렇게, 얘 이제 너 뭐 하는 거니? 이게 말을 타고 와요. 예. 원래 말 타잖아요? 50유로예요. 50유로. 돈 많은 언니죠? 예. 저도 말 타고 싶습니다. 말 타면 50유로예요. 예. 50유로고요. 아, 선생님, 지금 <laughs> 선생님, 지금 깔딱고개 몇 시간째죠?
저도 말 타고 갈게요. 제 2시간째입니다.
2시간째.
저희가 6시에 나왔는데
예.
지금 11시 반 넘어가네요.
예, 그래요. 계속 오르막이죠.
순례길은 좋은 것도 많지만 어려운 게 더, 힘든 게 더 많다. 지금 끝도 안 보이네요.
<laughs>
저 이제 말을 못하겠어요.
아니, 여태까지 수많은 깔딱고개를 넘으셨는데 비교해서 어떤가요?
익숙해지지 않아요.
<laughs> 선생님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하루밖에 안 남았어도 지금 말하기도 힘들어요.
예.
<laughs> 지금 끝도 없이 가기 때문에
계속 오르막입니다.
이게 사람 오네.
계속 오르막이고요. 언제까지 오르막일지 모르겠어요. 쟤 지금 욕했어요. 얘가 엄청 착한 애거든요. 금방 욕했어요.
이걸 안 했습니다.
아이씨 그러잖아요.
가방을 버리고 싶네요.
<laughs> 아버지 유산이잖아요.
아버지 안 들어가셨대요.
<laughs>
선물.
선물이잖아요.
네. 여러분은 꼭 동키하세요. <laughs>
<laughs>
낭만을 위해서는 안 해도 되지만 동키가 순례길 중 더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니면 땅만 봅니다.
<laughs> 땅만 보면 안 되죠.
아니면 땅만 보고 봅니다.
그럴까요? 너무 힘들어서요. 집어넣을게요. 이제 마을까지 1시간 정도 남았고요. 여기 가다가 보니까 너무 멋지네요. 저기 보이시죠? 아름답네요. 또 이런 데가 또 있네요. 아름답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꽃 보이죠? 예, 장난 아닙니다. 아까 비 왔거든요. 하늘 엄청 맑고요. 예, 마을 이쁘고요. 우린 저기 좀에 바에 들려서 콜라 한 잔 먹고 갈 겁니다. 맞죠?
네.
왜냐면 얘 죽으라 그래요.
<laughs>
<laughs> 와, 마을 이뻐.
마을 예뻐 보이지 않아요?
<laughs> 그럼요. 아, 진짜요?
왠지 아세요?
왜요?
이 마을 건너편에 <laughs> 저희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마을이 높은 만큼 산을 <laughs> 넘어야 한다.
<laughs> 아, 예.
또 한 번 더 넘어야 한다.
와, 아름답네요. 여기 아름답네요. 꽃입니다. MZ세대는 이런 거 보면 아저씨라고 그래요. <laughs> 아름답네요. 보이시죠? 저 노란 꽃은 그냥 소곡 같아요. 예, 소곡 비슷할 것 같습니다. 예, 소곡 맞네요. 예. 저 너머에 우리 알베르게가 있다고요?
네.
그래서 안 아름답다고요?
아름답죠, 마을은.
근데요. <laughs> 욕하지 마시고요.
아니, 머리, 다리가 너무 아파서
<laughs> 욕은 하지 마세요.
택시 타고 가고 싶습니다.
아, 택시요? 예, 알겠습니다. 야, 쟤다. 저기 산을 넘어왔고요. 요 마을에 들려서 음료수 먹었고요. 다시 여기 걸어 올라왔습니다. 마을은 이쁘고요. 예, 이쪽 가면 돼요. 아, 힘들어. 아유, 아, 힘들어. 그래도 경치는 이쁘네요. 이쁘죠? 저기 산을 넘어왔습니다. 2시간 동안이요. 아, 힘들어.
깔딱고개 너무 소감이 어떠세요? 이제 다 넘어오신 것 같은데.
네. 햇빛이 너무 뜨거워져서 모자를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아, 좋아요? 아, 그렇죠. 피부는 소중하죠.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아니, 미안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서
예.
이렇게 온몸을 <laughs> 가리고 얼굴도 가리고 손도 장갑도 끼고 걷는 사람은 살짝 동양계 한국인들밖에 없지 않을까.
예. 예. 네. 예. <laughs>
항상 물어봐요. 저 여기서만 벌써 질문 2번 받았습니다.
아, 그래요? 하지.
너네는 안 덥냐고, 왜 다 옷을 이렇게 춥냐고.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저는 말했죠.
예. 뭐라.
니들이 뭘 알아?
<laughs> 니들이 뭘 알아? <laughs> 니들이 개맛을 알아?
니들이 뭘 알아?
예, 근데 저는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보이시죠? 예, 아무것도 안 했어요. <laughs> 저 오르막 끝인 줄 알았거든요.
아, 근데 한참 가야 돼?
근데 계속 오르막이에요. 오르막 끝인 줄 알았죠?
아니요, 저는 기대도 안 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아직 300m 더 가야 돼요.
300m, 아우, 머리 아파. 이제 머리가 더 아파요 오네요. 아, 지끈거려요, 머리가.
왜 절 찍으면서 <laughs> 말씀하시는 거죠?
뒤질 것 같아요. 저도 제 얼굴 보면 놀래서요.
전 이미 허리가 굽었어요.
깜짝깜짝 놀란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마지막이라고 긴장을 놓으면 쥐떼는 거예요. <laughs> 계속 이게 평지 같지만 <coughs> 계속 오르막이에요. 아, 힘들어서 카메라 꺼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스페인은 땅덩어리가 넓어서 그런지 집을 이렇게 다 잘 꾸며놔요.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정말 잘 꾸며놨습니다. 이게 손이 많이 갈 건데도 이렇게 잘 꾸며놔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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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여기 지름길이 있었는데요.
직진했으면.
직진했으면 바로인데요. 저렇게 돌아왔어요. 아,
아유, 아유.
아유, 개 억울해요. <laughs> 억울해요, 억울해요. 여기 바로 왔으면 되는데. 아씨, 아씨. 아, 내가 영상이라 욕은 못하겠고, 아, 짜증나네요.
이미 했잖아요.
얘 때문에 그래요, 얘 때문에.
이미 욕했잖아요.
언제요? <laughs> 언제요?
금방이요.
힘들어요.
보이시죠? 저 집 보이시죠? 이렇게 잘 꾸며놓고 살아요. 이게 땅덩이 넓은 나라에 특권인가 싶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 이쁘네요, 집. 아, 이제 40km 남았습니다. 40km. 여기 보이시죠? 예, 이제 40km 남았어요. 아, 예, 집 이쁘죠? 아, 아름답네요, 집. 이렇게 잘들 꾸며놓고 사세요. 여기 보면은, 예, 창문 보면 안이 안 보이시죠? 햇빛이 너무 강해서 다 닫아놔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언덕배기라 여기서 멈출게요. 거든요. 보이시죠? 예, 이렇게 꾸며놓고 삽니다. 여기도 일반 주택이거든요. 예, 이렇게 잘 꾸며놓고 살아요. 아, 여기도 일반 주택인데 나무를 아주 잘 해놓고 삽니다. 예, 삶의 여유가 보이네요. 여기 집 보여드릴게요. 일반 주택이거든요. 예, 이렇게 해놓고 삽니다. 위에 포도나무 있죠? 장미꽃 같고죠. 아, 힘들어. 예, 보이시죠? 저기서부터 계속 걸어왔어요. 와, 이렇게 꾸며놓고 사실래요? 아, 힘들어. 어디까지 가야 돼?
아르수아, 아르수아.
어?
아르수아.
아르수아? 아르수아 다 왔고요. 몇 시간 걸렸습니까?
한 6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어렵네요.
29km 6시간이요? 너무 많이 온 거 아니에요?
아니네, 6시간보다 좀 더 걸린 것 같아요. 아, 6시간 걸렸네요.
밥
뭐, 뻘보도 먹고, 그러다.
뻘뽀에 추러스에
네, 먹을 거 다 먹고.
너무 먹은 거 아니에요?
네, 그냥 너무 많이 출연하는 거 아니에요, 저?
예, 출연료 드렸잖아요. <laughs> 선생님, 3유로면 드린 거예요.
네.
3유로요.
저 마트 찾아야 돼요, 마트.
아, 알겠습니다.
저거 먹고 살아야 하니까.
알겠습니다. 이제 마을 거의 다 왔고요.
아, 숙소 앞에 마트 있네요.
여기가 도시로 치면 우리가 여태까지 왔던 도시로 치면 얼마나 큰 거예요?
이것도 다 작은 도시예요. 작은 도시인데, 많은 작은 도시들 중에서 그래도 중심지?
다, 예. 아, 중심지요?
군.
군 정도요? 우리나라?
네, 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읍은 아니죠?
네, 읍은 아니고요.
아, 군 정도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 제가 도시 들어가면 도시 스케치 할게요. 예, 그냥 할게요. 끊어요.
예, 저기가 오늘 머물 알베르게고요. 아, 동네는 여기가 메인 스트리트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시면 여기 대형마트가 있고요. 이 정도면 대형마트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 그냥 큰 길가고요. 여기가 저희가 걸어온 곳이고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다예요. 별거 없어요. 이 동네도. 예. 이제 내일하고 모레만 걸으면 끝이고요. 그 다음에 하루 산티아고에서 더 머물고 그 다음날은 어디지? 포르투로 갈 겁니다. 포르투에서 하루 자유 일정하고 이제 그리고 돌아갈 거예요. 어쨌든 오늘도 비가 오락가락 했고요. 아, 오늘 29km 좀 멀었습니다. 또 뭐 먹고 막 그러고 오니까 또 처지더라고요. 아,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비 온다. 예, 아직 안 오네요. 빨래 걷어야 되는데, 아, 맨날 빨래 걷을 걱정이나 하고 이거 참. 예, 오늘도 부행 까미노고요. 주무세요. 아니지. 이거 볼 때 되면 아침이나 점심쯤 되겠네요. 안녕히 계세요.